참깨 벌써 수확해?
벌써가 뭐야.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요즘에는 간간히 비가 내려갖고 와, 일할 타이밍을 잡기가 애매할 때가 많아요. 일을 하려고 하면 비가 오고, 비도 엄청 쏟아지더라. 그저께도 진짜 하늘이 구멍난 것처럼 막 쏟아졌는데 어제는 약간 맑고 오늘 아침은 약간 선선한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미뤄왔던 들깨, 참깨, 참깨 들깨 하니까 막 헷갈려요.
참깨.
참깨도 수확하는 시기가 있죠.
응.
작년에도 한 8월 20일 전후 요때쯤 수확을 했어요. 시기적으로.
음.
이제 시기적 날짜로 따지면은 좀 애매하니까 이 참깨 형태만 보면은 이제 수확할 때가 딱 보여요.
음.
노리끼리, 이파리도 노리끼리 다 떨어져 갖고 내가 미리미리 다 따놨었어.
아, 이거 따놓은 거야? 응.
따놓는 또 이유가 있지.
응.
왜 이제 말리면서 요런 이파리가 가루구쳐요. 티끌이 부서져 갖고 선별하기가 어려우니까 미리 이렇게 따주면은 나중에 이런 부시래기가 없어서 선별하기도 좋고.
응.
그리고 이제 뭐 깨꼬투리가 이렇게 밑에 보면은 막 깨가 벌어져.
벌어지기 시작하네.
그래서 이런 밑에가 이제 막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수확을 하면 돼.
음. 음. 어, 꽤 떨어졌다.
봐봐, 이게 연그렸잖아 벌써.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밑에가 이렇게 이제 벌어지잖아요.
음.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이때 이제 수확을 하면 돼. 다 일률적으로 벌어지는 게 아니니까 골라서 베기도 해.
음.
근데 이제 언제 막 골라서 베. 그래서 어르신들은 골라서 베지.
어르신. 그러니까.
저는 성격이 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이 상태면은 모든 밭이 이 상태다 그러면은 베버리면 되고, 안 그런 애가 있으면은 저는 그냥 베버려요.
<laughs> 음. 음.
골라서 못 뺀게.
그 연글기는 했을까, 그러면? 그런 게?
연그러. 잘라놓고 말리는 중 순간에도 연그러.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런 애들 싹 수확을 하면 돼. 이거는 깨통 잘 열었네.
어, 진짜 위에는 다닥다닥 열었다.
그 밑에가 조금씩 안 열린 것들은 그 여름에 비도 많이 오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가?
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너무 간격이 넓은데 여기는 따닥따닥 잘 붙었다.
그러니까 이때 막 자라고 할 때 비 많이 오고 일조량 부족하고 하니까 막 웃자란 경향 막 있었었는데 나무들이 그냥 대부분 그래.
음.
밑에는 잘 안 됐는데 위에가 갈수록.
그러니까 희한하다, 이거.
전에도 이렇게 외대 참깨를 심었는데 다분지처럼 나온다 막 그랬을 때도 그 기후현상, 날씨가 이상해서 막 그런 게 생긴다 그랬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 때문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막 일조량 부족, 햇빛이 부족하고 비가 많이 오고 습하고 일조량 부족, 막 그런 것들 때문에 그랬나?
음.
어쨌든 간에 그동안 이제 장마가 끝이고 나니까 우회로 갈수록은 이렇게 이제 깨가 좀 이렇게 잘 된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음. 근데 위에는 이파리 안 따줬네?
밑에는 노랬었고 위에는 이제 파라니까 좀 놔뒀었지.
응. 음. 올해는 그거 전지가위로 안 자르네?
전지가 이거 좀 더디더라고.
그래? 근데 그걸로 해야지 깨가 덜 떨어지는데 이번에는 많이 안 벌어져서 괜찮긴 하겠다.
더디고, 조금 아직 덜 벌어져서 괜찮아. 이렇게 계속 낯으로도 괜찮아.
음.
밑에 벌어진 부분을 벌어져 있는 애들을 잡고 살짝 당겨.
응.
안 흔들리게. 막 이렇게 살살 해주면 나는 양 아직도 양 그렇지만 이 포대가 양 너무 좋긴 하더라고.
<laughs> 편하긴 하지.
마대가.
근데 요즘엔 안 팔아서.
마대 이런 마대 편해요 해갖고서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이 마대를 구하려는데 없어요. 없어. 이거는 이제 저희 그 장인 장모님이 담배 농사할 때 지원 사업으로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온갖 철물점 농자재 파는데 돌아다녔는데 얘가 없어요.
음.
편하긴 한데.
주변에 농사 짓는 분이 있으면 그분들한테 조금 얻어야 돼.
그러니까 담배 농사 하는 분들 아마 있을 것 같아.
응, 다 있지. 그 올해는 깨가 많이 안 쏟아질 때 베니까 좀 좋긴 하다. 막 쏟아지면은 아까웠는데.
그리고 이 참깨밭 지킴이도 있어.
지킴이? 그게 뭔데? 응,
참깨가 막 떨어지고 쓰러져서 쏟아진 데 있지?
응.
비둘기가 와서 그거를 주워 먹고 있어.
어, 많지.
근데 그 비둘기를 잡는 놈이 있어.
비둘기를 잡아? 누가?
고양이.
아,
고양이가 살짝 가만히 있어. 그러면 비둘기가 와갖고서 그거 주워 먹다가 그 고양이 잡힌다니까?
어, 진짜?
응.
잡힌 거.
저 군데군데 보면은 털이 빠져있는 그런 흔적들이 있더라고.
음. 근데 어차피 떨어졌는데 먹게 놔두지. <laughs> 고양이들이.
고양이도 먹고 살라고. <laughs>
또 곧 비 큰 거 온다 그랬지?
이번 주 한 수요일, 목요일? 이때 이제 비가 한 뭐 이틀 동안 연속으로 잡혀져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때를 놓치면은 비 맞고 다 쓰러질 수 있으니까 미리 이제 하루 이틀 빨리 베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참깨 베는 시간대는 좀 이슬기가 있을 때, 한 낮에 해가 떠 있을 때는 덥기도 하지만은 바짝 말라갖고 깨가 더 잘 쏟아져.
음, 음.
그래서 이른 아침에 이슬이 묻었을 때 하면은 좀 덜 쏟아지니까 시원할 때 나와서 일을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이파리 다 뜯어내놓고 비니까 조금 정돈된 것 같다.
세워놓은 애들은 좀 덜한 것 같아. 이파리가 부서지고 하는 게. 근데 이제 이렇게 누여놓고 한 애들, 정리가 안 되어져 있는 것, 그런 것도 이파리가 더 잘 부서지는 것더라고.
그리고 어차피 또 막대기로 막 두드리잖아. 그럴 때 같이 막 떨어지잖아.
그래, 맞아.
일손을 좀 덜기 위해서, 예, 이파리를 따는 거예요.
그렇지. 어휴,
와, 이건 진짜 많이 달렸다.
묵직하네.
그 밑에 꽤 달렸는데 왜 밑에는 안 해? 새 먹으라고? <laughs>
4개 땄습니다. <laughs> 혼나고 땄어요.
여기에도 수백 개씩 달렸어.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저희 동네에서도 일찍 심으신 분들은 벌써 베갖고 하우스에다 다 널어놨어요. 그래서 저희는 늦게 심은 것도 아닌데 깨가 그 영구는 속도 이런 게 좀 달라갖고 이제 8월 오늘이 19일 이제 오늘 이렇게 수확을 했는데 아직 수확을 안 하셨다면 참깨 상태를 살펴보시고 비가 온다께 서둘러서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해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확 시기는
지금.
<laughs> 지금 바로 지금.
<laughs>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제가 좀 일찍 나와갖고 나머지는 다 자르고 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더워지기 전에 딱 자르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참깨요.